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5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15장 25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함께 따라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교만한 사람의 집은 허시지만 과부의 밭은 지켜주신다.
네, 오늘의 제목은 거짓된 위엄입니다. 어제 이 교만이 남을 멸시하고 깔보는 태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뿐 아니라 교만한 사람은요, 저 위를 우러러 볼 줄도 모릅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아 버리는 것이죠. 본문에 이 교만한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게라고 합니다. 이 말에는요, 하나님이란 단어를 붙이면 하나님의 위엄이란 뜻이 됩니다. 그런데 그 위엄이란 말을 사람에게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의 시작 역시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마음에서 파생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루이스 스미즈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종교적 의미의 교만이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거부하는 태도다. 또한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으려는 행위이다 라고 말입니다. 사실 세상에 일어나는 많은 범죄를 보아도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특권의식이란 것을 갖추고 있어서 자신들은 특별하기 때문에 특별한 권리를 주장하고 행사해도 된다라고 은연중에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그 가진 것을 사용해서 자신들의 권리를 더욱 공고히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 깔린 이 교만은 하나님 없어도 된다는 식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필요합니까? 아니면 하나님 없어도 살만하십니까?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 삶에 당신의 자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성경이 말하는 죄처럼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마음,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지 돌아봅니다. 주님의 사랑이 있기에 우리가 특별한 존재인데 우리 스스로 특별하다 여기며 특권을 행사하는 교만을 범하지는 않는지 늘 깨어 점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